자, 오늘은 어쩌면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한성컴퓨터의 TFX 이오오지에스 아방가르드 장단점 위주의 최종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점과 단점 각각 아홉 개씩을 정리해봤는데요. 미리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찾은 단점들 중 하나가 저에겐 너무 치명적인 문제였습니다. 스펙 먼저 보고 가시겠습니다. 제조사는 중국의 통팡이고 아이 세븐 구칠오공 에이치, 지티엑스 일육오공, 십육 기가 싱글 채널 램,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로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에 십오 점 육 인치 화면, 고사양 스펙을 구겨 넣은 제품이죠. 그럼 바로 장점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 장점은 휴대성이죠. 아이 세븐 구칠오공 에이치가 달린 노트북 중에 가장 가볍습니다. 실측 무게는 천오백삼십삼 그램이었고 아방가르드 이전에 가장 가벼운 아이 세븐 구칠오공 에이치 노트북이었던 델 인스피론의 일 점 오구 킬로그램보다도 더 가벼운 무게를 자랑했습니다. 두께도 십육 점 팔 밀리미터로 울트라북급으로 얇고 구십 와트 어댑터의 무게도 사백 그램대로 이백 그램대의 일반적인 울트라북 어댑터보다 무겁지만 게이밍 노트북의 벽돌 어댑터에 비하면 휴대하기 간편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디자인입니다. 사실 한성 이전에 출시했던 티에프엑스 이오오와 외관은 완전히 동일합니다. 상판에는 따로 로고를 박지 않았고 사각사각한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상하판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생각되는 메탈을 이용하여 싸구려 플라스틱 같은 느낌 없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받은 물건에는 마감에도 특별히 문제 보이는 건 없었고요. 세 번째 장점은 성능과 발열입니다. 기대 이상이었는데요. 성능 리뷰는 제가 따로 자세하게 영상 제작했기 때문에 그쪽을 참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상태에서 시네벤치 알 이십 이천오백오십일 점, 파이어스트라이크 그래픽 구천사백삼십구 점이었고 백이십 밀리볼트 undervolting 한 다음에 점수는 시네벤치 이천육백팔십칠 점, 파이어스트라이크 그래픽 구천오백구 점이었습니다. 오십 와트로 씨피유 전력 제한이 걸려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점수면 같은 스펙의 이 킬로그램대 초반 슬림형 게이밍 노트북들과 비교해서 뒤처지지 않는 점수입니다. 또 아방가르드는 티에프엑스 이오오의 내부 구조에다가 쿨링 팬과 히트 파이프를 추가한 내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쿨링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돼서 파이어스트라이크 벤치마크 중 씨피유 칠십팔 도, 롤 할 때 육십사 도, 몬스터헌터 월드 구동 시 칠십삼 도 정도로 측정되어 안정적으로 높지 않은 수준의 발열을 보여줬습니다. 경량 고성능 노트북인 델 인스피론이 같은 스펙에서 테스트했을 때 씨피유 온도가 구십 도 이상으로 발열도 심하고 성능도 저하된다고 들었기 때문에 더 가벼운 아방가르드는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좋은 의미로 기대를 배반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소음입니다. 소음은 게이밍 노트북 기준에서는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팬 자동 모드에서 프리미어 프로 인코딩 시 팬 소음은 노트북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사십 데시벨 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조용하단 말이지 저전력 울트라북과 비교할 레벨은 아닙니다. 다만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해서 사일런트, 에코 모드로 조정 시 성능 제한은 걸리지만 팬이 아주 조용하게 돌게 됩니다. 조용한 도서관 같은 곳에서 써야 하는 경우 팬 속도를 줄이는 것이 좋겠죠. 다섯 번째 장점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노룩스에서 제작한 패널이고 육십 헤르츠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삼백 니트급 패널로 준수한 편입니다. 물론 calibration 된 패널은 아니고 백사십사 헤르츠 등 고주사율을 사용하지도 않았지만 이 정도면 색감이나 밝기나 큰 문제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장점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무식하게 오래간다고 소문난 티에프엑스 이오오와 같은 용량의 구십일 와트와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물론 저전력 프로세서를 사용한 티에프엑스 이오오만큼 배터리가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화면 밝기 오십 퍼센트, 유튜브 연속 재생 기준으로 대략 여섯 시간 십 분 정도 갔습니다. 에이치씨피유 노트북 치고는 오래가는 편입니다. 그런데 게임을 할 때 배터리가 얼마나 갈지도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닥 사양이 높지 않은 게임을 실행시켰는데 플레이가 불가능한 수준으로 너무 심각하게 프레임이 떨어지는 현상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게임 배터리 테스트는 시행하지 않았고 여기에 대해서는 뒤에 단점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장점은 무선 랜카드입니다. 인텔 에이씨 구오육공 랜카드를 사용했고 상당히 속도, 안정성이 괜찮은 무선 랜이에요. 여덟 번째 장점은 윈도우 Hello 로그인입니다. 얼굴 인식 로그인을 지원하는데 써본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빠르게 윈도우에 로그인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장점은 저장 공간입니다. 기본 오백 기가의 넉넉한 에스디 용량이고 에스에스디 모델명은 에이치피 이엑스 구백인데 읽기, 쓰기 속도 다 무난합니다. 게다가 추가로 에스에스디를 추가할 수 있는 엠 닷 투 슬롯이 한 개 더 있고 하판에는 에스에스디 써멀 패드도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장점 아홉 가지를 알아봤으니 이제 단점 아홉 가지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는 이 제품 램 슬롯이 한 개라는 겁니다. 최대 싱글 채널 십육 기가까지만 인식할 수 있죠. 보통 고성능 노트북들은 램 슬롯이 두 개가 있어서 램을 두 개 끼워서 쓰는 듀얼 채널 구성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 그렇게 램 두 개를 쓰면 대역폭이 싱글 채널보다 커져서 성능이 다소 이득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아방가르드는 듀얼 채널 구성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또 포케이 영상 편집 등을 할 때는 램을 십육 기가를 초과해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십육 기가에서 램 추가를 더 할 수 없는 점도 좀 답답한 부분이죠. 두 번째 단점은 고주파음입니다. 노트북에 따라서 씨피유 부분에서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한성 아방가르드에서도 간혹 그런 고주파음이 나타났습니다. 다만 항상 나타나는 건 아니고 거슬릴 정도로 큰 고주파음도 아니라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고주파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세 번째 단점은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자체도 그다지 좋은 스피커는 아닌데 스피커 방향이 바닥 아래를 향하고 있어서 소리 자체도 먹먹하게 들리는 편입니다.
네 번째 단점은 키보드와 터치패드입니다. 키보드가 일반적으로 요즘 노트북에 쓰이는 아이솔레이션 키보드, 그러니까 키와 키 사이가 분리되어 있는 방식이 아닌 pentagraph 키보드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방식은 아이솔레이션과 달리 키와 키 사이에 촉각적 구분이 잘 되지 않아 익숙해지기 전까지 오타가 종종 날 수 있고 키 사이사이 공간으로 먼지가 들어가기가 굉장히 쉬운 구조입니다. 솔직히 키보드 타건감도 개인적으로 그닥 좋진 않았고 각 키들의 타건감이 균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터치패드도 문제가 있는데 크기나 감도는 큰 문제가 없으나 키보드 타이핑을 할 때 터치패드의 palm rejection이 사실상 전혀 되지가 않아 타이핑 중 터치패드가 오작동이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제가 메인으로 쓰는 기가바이트 에어로는 palm rejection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라 비교가 되더라고요. 자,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건 제가 아무리 엔비디아 그래픽 설정이나 성능, 배터리 설정을 건드려봐도 해결이 안 되던데 어댑터를 연결하지 않은 경우 외장 그래픽의 성능이 현저하게 저하됩니다. 게임을 하던 중에 어댑터를 제거하면 급격하게 화면의 프레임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어댑터를 안 쓰면 노트북 성능은 떨어지는 게 아니냐? 네, 당연히 그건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원래 성능의 십분의 일도 안 나옵니다. 제가 메인으로 사용 중인 기가바이트 에어로의 경우 어댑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쓰리디마크 그래픽 점수가 반절 이하 정도로 떨어졌고 오픈씨엘 점수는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것에 그쳤으나 아방가르드의 경우 어댑터를 사용하지 않으면 내장 그래픽 이하의 수준으로 그래픽 성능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픽 성능은 단순히 게임이나 쓰리디 작업 등에 한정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영상이나 포토샵 등의 일반적인 작업에서도 그래픽 성능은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댑터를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프리미어 프로 같은 작업을 하려고 해도 성능이 떨어지고 엄청 버벅거립니다. 또 이 상황에서 내장 그래픽을 외장 대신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외장 그래픽의 지피유 clock이 약 삼백 메가헤르츠를 고정되어 버리는 식으로 그래픽 성능 제한이 걸려버립니다. 혹시 내 거에서만 이런가 했는데 아방가르드를 구매하신 다른 분들도 배터리 사용 시 성능이 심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건 배터리 위주로 노트북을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심각한 딜 브레이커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성컴퓨터에 문의를 해봤지만 배터리 사용 시에 성능이 제한되는 것은 정상이란 답변을 받았고 현재 이 이슈에 대해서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바이오스 업데이트 등이 되어서 이 이슈에 변화가 생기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점 여섯 번째는 조금 사소한 건데 유에스비 포트가 좀 깊숙이 위치하고 있어서 짧은 유에스비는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일반적인 유에스비는 별 문제없이 들어갑니다. 일곱 번째는 포트 구성의 단점입니다. 일단 아방가르드의 유에스비-C 포트는 피디 충전이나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지 않고 외부 디스플레이 출력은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 포트가 혼자 담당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있는데 이왕 카드 슬롯 넣어줄 거면 마이크로 말고 full size 에스디 슬롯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여덟 번째 단점은 충전 제한 기능의 부재입니다.
한성 아방가르드는 컨트롤 센터나 바이오스 설정에서 배터리 충전량 제한 거는 기능이 없습니다. 근데 배터리 충전을 백 퍼센트 유지한 상태로 둘 경우 배터리의 수명이 더 빨리 감소하기 때문에 평소에 가능하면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되도록 설정해두는 편인데 이 기능이 없는 건 좀 아쉽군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장기적으로 내구도가 걱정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얇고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인지 알루미늄 상판은 굉장히 얇게 만들어져 있고 상판이 쉽게 구부러지고 눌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상판이 얇다고 반드시 내구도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잘 휘지 않는 단단한 상판을 선호하거든요. 자, 이상으로 아방가르드의 장점 아홉 가지와 단점 아홉 가지를 같이 알아봤습니다. 장점에는 휴대성, 디자인, 성능, 소음, 디스플레이, 배터리, 랜카드, 윈도우 헬로, 에스에스디가 있었고, 단점에는 램 슬롯, 고주파음, 스피커, 키보드, 터치패드, 배터리 사용 시 심각한 성능 저하, 유에스비 포트 깊이, 유에스비 피디의 부재, 충전량 제한 기능의 부재, 장기적 내구도 의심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 한성에서도 배터리 사용 시 심한 성능 저하 이슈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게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이 노트북의 가치는 굉장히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거운 게이밍 노트북이었으면 배터리 사용 시 성능 저하 문제는 전 신경 안 쓰고 넘어가 줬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건 어차피 어댑터를 꼽아놓고 쓰는 물건이니까요. 하지만 아방가르드 같은 제품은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아주 가볍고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면서도 고성능 프로세서를 탑재했다? 이건 항상 휴대하고 다니면서 카페나 차, 비행기 안 등에서 어댑터를 연결하지 않고도 영상 편집과 같은 고사양 작업을 할 수 있길 바라는 크리에이터들한테 수요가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어댑터를 꽂았을 때 성능이 잘 나온다고 해서 그게 면죄부가 되진 않는다고 봅니다. 항상 어댑터를 꽂았을 거였으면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 달린 노트북을 샀지 이 돈 주고 일육오공을 사진 않았을 겁니다. 실제로 당장 다음 주에 제가 일 관련으로 미국 시카고에 가는데 원래 이 한성 아방가르드를 들고 가려고 했다가 이 문제 때문에 포기하고 좀 더 무거운 기가바이트 에어로를 들고 가기로 했습니다. 좀 더 무겁지만 에어로는 어댑터를 뽑아도 영상 편집 작업을 할 만큼의 성능 나오거든요. 제 영상을 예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한성 컴퓨터란 브랜드에 그렇게 큰 호감은 없습니다. 국내 브랜드라고 해도 어차피 중국제, 대만제 베어본 노트북 떼어서 판매하는 업체고 품질 관련 이슈가 종종 터진 전력이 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아방가르드를 처음 사용해봤을 때 그 성능에 굉장히 놀랐고 이런 노트북을 들여온 한성에 감사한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지금은 글쎄요, 뭐 이 문제에 대해 한성이 어떻게 대응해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게 어찌됐건 한동안 한성 노트북을 다시 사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이 노트북은 안 팔고 킵하고 있겠습니다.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한번 기다려보죠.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